SUMPRODUCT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자고. SUMPRODUCT를 배열을 이해를 못하면은 한없이 헷갈려. 배열을 알아야 돼, 배열. SUMPRODUCT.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열을 주고 콤마 치고 그 다음에 계속 array를 주라 그랬단 말이야. 이 사이즈가 같아야 돼. 만약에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거 에러가 나는 거지. 그지? 에러가 나는 거야. 그리고 뭐 요걸 한 개만 줬다. 역시 이것도 에러가 나지. 에러가 나. 에러가 난다. array가 개수가 같아야 된다 하는 얘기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요걸 이렇게 곱하기를 하는 건 어떻게 되는 곱하기. 곱하기. 이렇게 했다. 215. 곱하기도 마찬가지인데 요거를 요때 곱하기를 할 때 만약에 하나를 선택을 했다. 이렇게. 그럼 계산이 될까? 계산이 될까? 그 계산이 되지. 그럼 계산이 되지. 이렇게. 계산되네. 그리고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계산이 될까? 계산이 될까? 계산 안 되지. 에러가 나지. 그지? 에러가 나. 그러니까 이것이 배열을 이해를 하면 되는 거야. 배열을 만약에 이 개수가 다른 것끼리 어떤 계산을 할 때는 이것이 하나가 되면 돼. 하나가 되면 하나가 되거나 하나가 되거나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근데 만약에 이것이 이렇게 같다. 이것도 계산이 되고, 그지? 계산이 되는 거야. 계산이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계산되는 것이 이렇게 하나의 여기 지금 SUMPRODUCT의 지금 매개 변수가 첫 번째 하나를, 요 하나를 이렇게 작업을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요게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란 말이지. 요 계산되지? 계산돼. 요것이 바로 요걸 합친 거야. 그러니까 SUMPRODUCT 여기 있는 지금 이 수식이 어떤 걸 의미하냐면 바로 이걸 의미하는 거야. SUMPRODUCT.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이걸 합친 거야, 이거. 아, 배열을 이 안에서 배열을 하나의 요거를 하나의 열로 만든 거지, 요게. 하나의 열이야. 계산이 돼가지고. 아, 그래서 이 배열의 성질머리를 알아야 여기서 이걸 곱하기로 해서 하나의 매개 변수로 만들까? 그렇지 않으면 콤마를 쳐가지고 두 개의 매개 변수로 만들까? 하는 결정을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응? 결과값은 같은데 어떤 때는 곱하기를 하고 어떤 때는 콤마를 치고 그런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배열의 성질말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만약에 요거를 만약에 요거 지워버리자고. 요거 필요 없는 거니까 지워버리고, 그럼 요거는 요것도 필요 없는 거고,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에 요거를 x를 넣었다. 이렇게 우연히도 이렇게 돼 있어. 문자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에러가 났지. 그럼 이거는 곱하기를 해서 하나의 그 매개 변수, SUMPRODUCt의 하나의 매개 변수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계산하니까 이 에러가 나네. 이 에러가 당연히 나지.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 한 거를 합친 거나 마찬가지잖아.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합친 거잖아. 예. 그지? 요거. 그러니까 여기 에러가 나니까 에러가 중간에 하나가 있으니까 이걸 SUMPRODUCT 하면 아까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당연히 에러가 나지. 그지? 당연히 에러가 나. 당연히 에러가 나는 거야. 그런데 지워버리고 요거를 여기 지금 X라는 문자가 있어. 유효하지 않은 행이 지금 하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요거를 콤마로 처리하면 어떻게 될까? 콤마, 콤마. 그러면 어떻게? 콤마를 처리했어? 오케이. 201이 됐네. 그러니까 요것은 무슨 결과냐면 여기서 요거 곱하기 요거 한 거나 마찬가지야. 요걸 합친 거지. 요걸 합친 거야. 요거 SUMPRODUCT. 그래서 요거만 계산한 거야. 그치? 201. 똑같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SUMPRODUCt에서 이렇게 콤마를 쳐가지고 두 개의 배열을 줬는데 배열의 개수는 같아. 그럼 유효한 거지. 그런데 얘가 계산을 하나하나 행을 계산을 곱한단 말이야. 곱하면서 7 곱하기 x 하니까 에러가 났네. 이걸 빼버리는 거야. 이 7이란 숫자, 이 행 자체를 배제시켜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계산하는 거죠. 요렇게. 그러니까 SUMPRODUCt가 알아서 해준 거야. 요걸 곱하기로 해주게 되면은, 에러가 나네. 아, 여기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요걸 y라고 하고, 만약에 z라고 하고, p라고 했다. 그러고서 요거를 콤마로 구분시키면 어떻게 되냐, 얘기지. 콤마로 구분했어. 계산이 되지. 그지? 아, 계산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이 두 개의 배열을 이렇게 줬지만, SUMPRODUCt가 내부적으로 계산할 때, 요거 빼버리고, 아, 요거다. 요거는 유효하다. 요것도 유효하다. 요거 유효하지 않고, 유효하지 않고, 요거 유효하다. 이렇게 여기 유효한 것만 골라서 계산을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만 여기서 이 에러 난 거 빼버리고 요거만 합친 거야. 아, 그러니까 콤마 치는 거하고 곱하기 하는 거하고 그런 차이가 있구나. 그럼 왜 구태여 그냥 콤마로 그냥 해버리면 될 걸 왜 곱하기라고 그래? 귀찮게. 이유가 있지. 그걸 알아야 된다 하는 얘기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논리식으로 한번 써보자고. 이렇게 SUMPRODUCT다. SUMPRODUCT. 그리고 이거하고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4 이상이라 그럴까? 4 이상이 되는 거. 그리고 요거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논리값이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요 논리값이 떨어지는 요 배열하고 요 배열하고 배열의 개수는 같으니까 콤마를 쳐가지고 구분을 했어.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4보다 큰 거하고만 골라서 곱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sum을 하는 거란 말이야. 곱하기를 하고 그리고 sum을 한다. 그 얘기인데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은 0이 나오는 거야. 어씨, 이렇게 0이 나오지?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렇게 요거를 F9K를 눌러보게 되면은 true false true false가 되지? 그치? true false 곱하기 이게 계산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그래서 곱하기가 이때 필요한 거야. 여기서 괄호 쳐주고, 괄호 쳐주고, 괄호 쳐주고, 요거를 곱하기로 해준다. 곱하기로. 그래가지고 하나의 열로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열로 된 거지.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의. 그러니까 SUMPRODUCT에서 매개변수 array 1, array 2, array 3 이렇게 막 주게 돼 있는데 요 array 1 하나 가지고서 요거를 계산한 하나의 열로 만들어 놓고 계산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면은 엔터 치게 되면은 21이 계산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게 이 얘기구나. 그럼 여기에서 이것이 4보다 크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곱하기 곱하기 이거 한 거하고 같은 거지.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sum을 한 거지. 이렇게 합친 거지. 이렇게. 0이니까 0이고, 그지? 나머지 0이 아닌 것만 숫자로 21이 된 거지. 아, 요거죠, 요거. 요걸 SUMPRODUCT 한 거야. 요걸 합친 거야. 이렇게 하나의 열로 만들어 가지고 해야 할 경우가 있다 하는 얘기지, 이렇게. 그러면 만약에 나 곱하기 하고 싶지가 않은데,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콤마를 쳐버리고, 이렇게 하면 계산이 안 되잖아? 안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콤마, 난 콤마를 치고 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서 숫자로 만들어주면 되지. 콤마를 치고, 이렇게 콤마를 정의 치고 싶다면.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F9 키 눌러보게 되면은 전부 1과 0으로 바뀌었잖아. 그러면 이제 콤마를 구분해도 서로가 곱하니까 곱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논리식의 결과 논리값을 숫자로 바꾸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곱하기를 하고 그렇게 처리하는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수식은 논리식 논리값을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문제지. 그지? 이거 지워버리고 여기다 다른 걸 한번 봐볼까? 만약에 여기서 SUMPRODUCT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나는 100이라는 숫자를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 여기다 100을 곱해가지고 합치는 것을 SUMPRODUCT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이걸 콤마를 쳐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까? 이거는 SUMPRODUCT의 그 함수의 그 문법에 어긋나는 거지. 문법에 어긋나. 무슨 얘기냐면 array 1, array 2, array 이 개수가 배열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데 이것도 배열로 치게 되면 배열 요소가 하나짜리잖아. 이게 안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엔터 하게 되면 에러가 나지. 그지? 에러가 나. 오, 에러가 나네. 근데 요거를 곱하기로 처리했다고 치자고. 곱하기. 아, 이런 경우에도 또 이렇게 곱하기를 처리하는구나. 이렇게 곱하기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7300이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이게 100이라는 게 이렇게 되면은 요거 이제 배열이, 순수한 배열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하고 요거 곱하기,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를 해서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엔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네. 아, 곱하기라니까? 그지? 곱하기 하니까 이렇게 된 거야. 하나씩 이 배열의 원칙에서 배열의 개수가 이렇게 같든가 계산을 서로 하려면 만약에 하나일 경우는 이렇게 하나일 경우에는 각각의 배열 요소에다 곱하기를 해준단 말이야. 이게 배열의 원칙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배열의 원칙을 지킨 거지, 이게. 요거 곱하기 요거 하게 되면은 각각 배열 요소에다 곱하기 100을 해준다는 얘기지. 아, 그러니까 바로 요것을 SUMPRODUCT 해가지고 요걸 합친 거 셈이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야. 아, 요 7300이. 아, 이거 되네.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여기에서 이 SUMPRODUCT에다가 이거 SUMPRODUCT가 만약에 SUMPRODUCT 요거 요거 그리고 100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 에러지, 에러지. 그지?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지. 곱하기 해주고, 또 요거 곱하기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배열 요소의 배열의 원칙에 맞는 거야. 이 배열의 원칙에 맞게 하나의 배열을 작업을 한 거지. 그럼 이렇게 해서 엔터하게 되면 21500이 되지. 그러니까 이 얘기인즉슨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걸 한 거지. 그럼 이렇게 하면 요것이 sum 하게 되면은 SUMPRODUCT, SUMPRODUCT, sum 그냥 sum을 해도 되는 거지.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요 값이 요 값이 되는 거구나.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지금 그리고 여기다가 요걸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카피해서 붙여놓고, 이번에 이렇게 해서 SUMPRODUCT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만약에 콤마를 치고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 이게 이 SUMPRODUCT 문법에 맞는 것일까? 이게 에러가 나지. 예, 문법에 맞는 게 아니지. 왜냐면 SUMPRODUCt는 여기 array 1, array 2, array 3가 행이든 열이든 개수가 같아야 된단 말이야. 여기서 행의 개수가 같아야 되고 이거 열의 개수가 다르잖아. 열의 개수가. 이건 두 개고 이건 하나잖아. 그걸 이걸 콤마를 처리하면 안 되지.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곱하기를 한다고 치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될까? 엔터. 416이 나왔네. 이건 어떻게 계산이 된 거지? 응? 416이야. 이렇게 두 개의 열을 하고 열이 달라. 아, 다르니까 SUMPRODUCT 문법에서는 피하고 SUMPRODUCT 문법에는 맞지 않으니까 배열의 원칙에 맞춰서 배열대로 계산을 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하나의 SUMPRODUCt에 하나의 array 1, 하나의 매개 변수만 줬다. 이게 그치? 이렇게 하나의 그러니까 이건 원칙의 SUMPRODUCT 문법에 맞는 거지. 그럼 요게 이제 이 바로 배열의 문법이지. 이건 배열의 원칙을 따지면 되지. 그러면 이게 여기에서 요거 곱하기 요거를 한 거네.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됐잖아. 두 개의 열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이걸 sum을 한 거지. 이거 sum이 된 거야. 이렇게 해서 sum. 이게 배열의 원칙이지. 이렇게. 그러면 바로 416, 416이지. 아, 그래서 SUMPRODUCT 문법에서 피하고 그리고 배열의 원칙에 지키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SUMPRODUCT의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의 매개 변수에다가 하나의 이 배열 계산을 집어넣은 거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거 곱하기 이거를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여러 개가 있는 거, 이거 행의 개수는 같잖아. 같으니까 이게 서로 곱해가지고 2 곱하기 7, 2 곱하기 2, 1 곱하기 4, 1 곱하기 1 해가지고 이렇게 이 큰 배열의 개수 요 곱하는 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곱하는데 이것이 지금 개수가 크잖아. 열의 개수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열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거지. 큰 쪽을 선택해가지고 작은 것이 여기 가서 곱해주는 거지. 이렇게 하나하나 곱해주는 거지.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이 전체에서 4보다 큰 거, 4보다 큰 거만 찾아서 4보다 크면은 합쳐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SUMPRODUCT. 그래서 이것이 4보다 크다. 그리고 그러면 합쳐라. 이렇게 해주면은 요거 안 되지. 0이지. 그지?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 배열이 꼭 이 SUMPRODUCT에서도 이 배열이 하나의 열만 된다는 건 아니야. 개수가 하여튼 이 SUMPRODUCT의 매개 변수에 전달되는 그 배열의 개수는 같아야 되는 거지. 같아. 이게 열이 세 개가 돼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 요거에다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논리식을 여기에서 요걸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던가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계산이 되지. 이렇게 92가 된단 말이지. 그렇지 않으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기 싫어. 그냥 하나의 배열 요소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그냥 여기서 곱하기를 하면은 SUMPRODUCT의 배열 요소가 요 하나가 들어가는 거지. 아까는 조금 약간 두 개가 들어갔는데 그 대신 논리값을 1과 0으로 바꿔가지고서 두 개의 배열의 개수가 같은 두 개를 사용했던 거지. 근데 여기다가 그냥 배열 요소 하나만 줄 거야. array 1 하나만 줄 거야. 그때는 곱하기를 사용한다. 그래서 엔터 하게 되면 92. 아까하고 결과는 똑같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고.